이야기는 아들로스 구름에서 시작된다. 그곳의 성주가 영웅들에게 도움을 요청했지. 유치광이 정켄슈타인 박사로부터 자신을 지켜달라고.
석양이 진다.
지옥 같은 어둠 속에서 사신이 돌아왔다.
타이어가 오른쪽에서 온다.
앞으로 나오시지.
사신이 등장했다.
양
타이어가 왼쪽에서 온다.
그것 바로 사신이었다.
앞으로 나오시지. 석양이 진다. 꼼짝 말라. 석양이 진다. 잘 보고 배우라.
방랑자들의 바람과는 달리 오염과 재뿔 속에서 소환사가 다시 형체를 갖추었어.
앞으로 나오시지.
타이어가 성벽 너머로 오고 있다.
석양이 진다.
오른쪽을 봐.
소환사가 참전했다.
동작 그만.
타이어가 정면에서 온다.
석양이 진다.
타이어 왼쪽이다.
석양이 진다.
동작 그만.
모두 하나가 쓰러지고 전투의 판도가 바뀌기 시작했어.
꼼짝 말라.
거대한 그림자가 드리웠어. 정켄슈타인의 괴물이 나타났다.
동작 그만. 아, 아.
괴물이 다시 공격했다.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괴물이 돌아오고 말았어.
자, 멈추시. 기다리시지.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힘으로 되살아난 마녀, 얼음 속에서 다시 나타났다.
석양이 진다.
마녀는 잠시 물러났지만 망령자는 내가 돌아올 거란 걸 알았지.
타이어가 왼쪽에서 온다.
석양이 진다.
정켄슈타인 박사의 가장 강력한 아군인 마녀가 쓰러졌네.
석양이 진다.
그림자가 조금은 사신의 형체를 갖추기 시작했어.
석양이 진다.
사신이 전투에 다시 뛰어들겠어.
걱정.
다시 한번 사신이 등장했지.
타이어 왼쪽이다.
그렇다면 사신이었다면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차디찬 밤의 아비규환 속에서 폭발적인 열기가 일어났고 마침내 소환사가 모습을 드러냈어.
석양이 진다.
소환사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지.
시작 그만. 타이어가 다리를 넘어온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소환사가 등장한 게
타이어가 왼쪽에서 온다.
석양이 진다.
타이어가 가운데로 온다.
석양이 진다.
죽음으로 쓸어주마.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여기 죽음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여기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여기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하지만 정켄슈타인 박사는 아주 집요했지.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다시 살아났어.
여기 여기 죽음으로 쓸어주마.
괴물이 다시 등장했지.
동작 그만.
석양이 진다.
괴물은 결국 땅에 엎어졌지.
석양이 진다. 석양이 진다.
잘 보고 배우라고.
지치고 부상당한 영웅들에게 전투는 아직 끝이 아니었네.
다이아 왼쪽이다.
미안.
서두를 거 없잖아.
석양이 진다.
마녀는 결국 쓰러졌지.
석양이 진다.
미안.
앞으로 나오시지.
박사는 생을 마감했지.
잘 보고 배우라.
석양이 진다.
잘 보고 배우라.
칠옥 같은 어둠 속에서 사신이 돌아왔네.
다이아가 성벽 너머로 오고 있다.
사신이 돌아왔어.
오른쪽에 다이아.
사신이 등장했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
다이아가 다리를 넘어온다.
석양이 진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석양이
정작의 총알은 정확히 표적에 꽂혀 사실은 그 적에 쓰러졌지.
미안하군, 도방.
다시 한번 싸워볼까?
앞으로 나오시지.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동료의 힘은 사그러들지 않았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그 소환사가 전투에 다시 뛰어들었어.
볼 거 없어.
꼼
오른쪽을 봐.
꼼짝마!
소환사가 돌아왔다.
움직이지 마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앞으로 나오시지.
동작 그만. 타이어 왼쪽이다.
석양이 친다.
소환사가 전투에 다시 참여했어.
앞으로 나오시지.
타이어가 정면에서 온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오른쪽에 타이어다.
앞으로 나오시지.
시스템 정상 작동 중. 게임 시작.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자폭 시퀀스 가동. 출격 준비.
잘 보고 배우라고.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잘 보고 배우라고.
앞으로 나오시지.
블리자드는 땅이 전율하는 걸 다시금 느꼈다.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가동.
괴물이 다시 부활했지.
석양이 친다.
괴물은 파괴되고 말았어.
자폭 시퀀스 가동.
괴물이 다시 등장했지.
움직이지 마세요.
괴물은 결국 쓰러졌네.
석양이 친다.
괴물은 그렇게 쓰러졌지.
메카 가동.
석양이 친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게임 시작.
잘 보고 배우라고.
시간이다.
잘 보고 배우라고.
영웅들은 몰랐지만 정켄슈타인 박사에겐 또 다른 동료가 있어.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기다리시지. 동작 그만.
움직이지 마세요. 가동.
오른쪽을 봐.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마녀가 다시 한번 소환될 거야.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자폭 시퀀스 가동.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자폭 시퀀스 가동. 저 절대다. 메카 가동.
동작 그만.
게임 시작.
꼼짝 말라.
그림자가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사신의 형체를 갖추기 시작했어.
석양이
사신이 돌아왔어.
뒤집었으니 오락선이 하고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사신이 전투에 다시 뛰어들게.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사신이 등장했다네.
꼼짝마!
석양이
움직이지 마세요.
사신이 돌아왔어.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동작 그만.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起来 吧.
영웅 중 하나가 쓰러지면서 전투는 수비 쪽에 불리하게 돌아가기 시작했지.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방랑자들의 바람과는 달리 화염과 재폭 속에서 소환사가 다시 형체를 갖추었어.
앞으로 나오시지. 앞으로 나오시지. 석양이 친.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시스템 정상.
앞으로 나오시지.
소환사가 다시 모습을 드러냈지.
잠깐 멈추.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타이어가 정면에서
방랑자들이 소환사를 처치했지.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타이어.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타이어가 왼쪽에서 온다.
꼼짝마!
석양이
자폭 시퀀스 가동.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시스템 정상 작동 중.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잘 보라고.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석양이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정켄슈타인 박사는 아주 집요했지.
너희 창조주 곁으로 돌아갈 시간이다.
다시 살아났어.
석양이 친다.
괴물이 다시 공격했다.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괴물은 쓰러졌지.
석양이 친다.
꼼짝마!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괴물이 다시 나타난 게.
석양이 친다.
움직이지 마세요.
석양이 친다. 석양이 친다.
앞으로 나오시지.
밤은 깊어지는데 문이 아직 건재하지 않아.
너희 창조주겼다.
정켄슈타인 박사와 그의 무리는 저항하는 방랑자들을 압도할 마지막 공격을 감행했다.
석양이 석양이 진다.
마녀가 죽었다네.
앞으로 나오시. 석양이 진다.
박사가 마침내 쓰러졌다네.
석양이 진다.
섬뜩한 한기가 불어오자 소환사가 쓰러졌고 그의 육신은 재로 변했다. 새벽이 밝아오기 시작해 성은 마침내 안전해졌지.